이어서 그 밖의 교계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14일부터 시작된 성서침례교회 세계선교대회가 17일까지 일산 킨텍스에서 열립니다. 국제성서침례교회 친교회가 주최하고 한국성서침례 친교회가 주관하는 이번 대회는 눈을 들어 바라보라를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선교대회에서는 매일 선교에 대한 주제로 메시지를 나누고 한국 전통문화 공연 등의 순서가 이어졌습니다. 이와 함께 그리스와 몽골, 캄보디아와 케냐의 목회자와 선교사들이 말씀을 전했습니다. 한편 성서침례교회 세계선교대회는 5년마다 열리는 국제행사로 한국과 미국 등 90여 개 나라 목회자와 선교사, 성도들이 함께 참여하고 있습니다.
한국 YWCA 연합회는 핵없는 사회를 만들기 위한 일환으로 제20대 총선 탈핵 에너지 전환 정당 초청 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14일 열린 토론회에서 핵없는 사회를 위한 공동행동 양이원영 집행위원장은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 탈핵으로 가고 있는 국가가 많은 반면 한국은 오히려 원전을 늘리고 있다며 재생에너지 100% 전환을 목표로 한 단기, 중장기 에너지 전환 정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내용을 담은 12가지 정책 제안을 내놨습니다. 이어 새누리당과 더불어민주당, 국민의당과 정의당, 녹색당과 노동당 관계자 등을 통해 탈핵에 대한 각 당의 입장을 듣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